새정치민주연합의 차기 당권 경쟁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십팔 전당대회가 보름 앞으로 다가오면서 후보 간의 입장차도 첨예해지고 있습니다. 박지원 후보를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전화 올립니다.
<laughs> 요즘 많이 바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먼저 당대표가 되시고자 하는 이유, 그리고 박지원 후보만의 차별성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박근혜 대통령의 실정에도 불구하고 반대급부도 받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우리의 정권 교체, 집권을 위해서는 강한 야당, 통합대표가 필요합니다. 강한 야당이라고 하는 것은 싸울 때 싸우고 할 말은 하고, 그러나 감동적인 정치 협상을 해서 대통령의 발목만 잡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지금 현재 분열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예.
모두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친노 비노 파벌 싸움으로 지난 이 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분열에서 패배의 길이 아니라 통합, 단결해서 승리의 길로 가는 그런 통합 대표가 되고자 제가 출마를 했습니다.
강한 야당, 감동적인 야당, 통합 대표로서 출마하셨다는 말씀인데, 그런데 이제 박지원 후보가 대표가 될 경우 이른바 도로 호남당 우려가 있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지역 패권주의를 노리는 겁니다.
예.
지금 호남은 국회의 의석수로 하면은 전체 삼십 석입니다. 상대적으로 영남은 육십칠 석입니다. 호남참을 주장해가지고 이익 볼 게 뭐가 있습니까? 따라서 호남 정치의 진정한 의미는 민주주의, 서민경제와 복지, 남북관계의 개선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지역구도로 폄훼하는 것은 오히려 국론 분열과 국민 통합에 적절치 않기 때문에 이런 구도로 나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또 저 자신 역시 그러한 것은 타파하고 있다. 이런 말씀으로 답변을 대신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함께 출마한 문재인 후보에 대한 공격 논리로 이제 당권, 대권 분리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분리론에 대해서 손학규 전 대표를 예로 들어 반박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손학규 전 대표는 당시 가장 강력한 당 대선 주자였지만 왜 대표가 되냐, 이렇게 아무도 문제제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신다면요?
당시 손학규 대표는 대통령 후보로 출마한 적이 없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해가지고 사십팔 퍼센트의 국민적 지지를 받았지만은 패배했습니다.
예.
따라서 그렇게 대통령 후보로 확정적으로 나왔던 분과 손학규 대표는 구별이 됩니다. 당시 우리 민주당에서 그러한 것을 감안해서 치열한 경선을 통해서 손학규 대표가 대표가 되었지만은 나중에 대통령 후보가 되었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계파가 친노 위주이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께서 당권도 대권도 함께 하겠다고 하면은 이건 진짜 꿩 먹고 알 먹고 국물까지 다 먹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얼마나 많은 당내 반발과 분당의 위기에 있는가 이런 것을 감안할 때 또 문재인 후보가 만약 당대표가 됐을 때 손학규 대표 등 우리 당의 후보군이 대통령 후보군이 십여 명 계십니다.
예.
이분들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문재인 후보는 그러한 사십팔 퍼센트의 국민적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또 아주 훌륭하신 분이기 때문에 대권으로 나가라. 미국의 힐러리 클린턴 국무장관도 사 년간 국무장관을 성공적으로 했지만은 오바마가 재선돼서 유임을 원했지만은 홀연히 거절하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부동의 차기 미국 대통령 후보 일 등 아닙니까?
예.
저는 그 길로 가자는 겁니다. 우리의 집권을 위해서는 강한 야당 통합대표로 박지원이 하고 문재인 후, 후보는 대권 레이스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재인 후보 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당권을 잡게 되면 차기 대권에서도 더 유리할 것이다 이런 계산이 있는 거 아닐까요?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 스스로 자기는 이천십칠 년 잠재적 대통령 후보가 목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대통령 후보나 협력을 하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예. 따라서 그런 의미에서 어떤 박, 문재인 후보보다는 박지원 후보가 당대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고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 친노 중진 용퇴론에 대해서 친노뿐만 아니라 중진 용퇴나 호남선 삼선 물갈이 등 인위적인 인적 쇄신에 반대한다. 그 이유로 투명한 공천제도가 있으면 신인에게도 동등한 경쟁 기회가 보장되기 때문에 인적 쇄신이 자연스럽게 될 것이다. 이런 입장인데요. 의원님은 어떤 생각이십니까?
그게 바로 문재인 후보가 오락가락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지적하고 검증하면은 네거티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문재인 후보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기가 대표가 되면은 친노가 공천받기 어려울 거다. 자기가 대표가 되면은 친노가 당직 기용 등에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렇다고 하면은 이 년 반 전에 대통령 후보 때 우리 당에서 많은 요구가 친노는 청와대라 행정부에 들어가지 않겠다 하는 성명을 발표하라고 했습니다.
예.
이때 거절했어요. 왜 대통령이 되니까 우리는 들어가겠다 하는 의미 아니겠어요? 만약 그러한 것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 문재인 후보는 청와대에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와서는 뭐 탕평책 쓰겠다. 이 자체가 친노를 중용하겠다는 말로도 해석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공천도 공정하게 이길 수 있는 국민이 납득하는 그러한 공천을 해야지 그렇게 뭐 친노는 배제하겠다고 했다가 이제는 아니다. 이런 식의 얘기는 오히려 혼돈만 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문재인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은 친노 일색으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는 겁니다.
예. 친노 비노의 갈등이 뭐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친노의 수장에 문재인 후보가 대표가 될 경우에 분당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일리 있는 전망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분열해서 패배의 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예.
통합, 단결해서 승리의 길로 가는 것이 김대중 노무현 정신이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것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도 박지원이 당대표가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만약에 이제 박지원 의원님이 대표가 안 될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경우를 생각하고 나서 생각해 본다면 이런 분당 가능성 얘기도 그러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말씀인가요?
그러한 얘기가 많이 우리 당내에서 나오고 있고 실제로 그러한 움직임이 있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저는 분열해서 패배의 길로 가서는 안 된다.
예.
통합, 단결해서 승리의 길로 가야 된다 하는 것으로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네, 어떤 일이 있어도 분당 안 된다라는 입장이시고.
그렇습니다. 예. 그것 때문에 우리 당원들이 얼마나 불안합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분열해서는 안 되고 통합 단결해야 됩니다.
의원님의 후보 공약사항 중에 또 이런 게 있네요. 이제 대표가 되시면 민주당 당명으로 되돌리겠다 이런 입장이신데 안철수 의원도 반대 입장이고 문재인 의원도 같은 입장인 것 같은데요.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 공약이 아니고요.
예.
많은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새정치민주연합 이렇게 말하다가도 전부 민주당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명 에, 환원이 어떠느냐 하는 의견을 제시했고, 제 자신이 현재 법적으로 민주당 당명을 쓸 수 없다는 것, 안철수 전 대표의 의견을 존중해야 된다는 것, 그러기 때문에 그러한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했을 때 우리 문재인 후보도 새정치민주당으로 바꾸자라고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반대를 한다고 하면은 구태여 소통을 해서 결정을 해야지 독단적으로 결정을 하면은 또 다른 분열이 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의 견해를 존중하겠다. 이렇게 했지 그건 공약은 아닙니다.
예. 아, 그러면 민주당 당명으로 돌리는 입장에서도 그러면 전혀 없는 얘기군요, 그러면.
아니, 제가 이러한 당원들의 요구가 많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 당명으로 환원하는 것이 어떠느냐 하는 의견을 냈는데 안철수 대표도 반대하고 그 대신 문재인 후보는 새정치민주당이 좋다.
예.
저와 같은 의견이었어요. 그렇지만 반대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통합정신을 지켜주는 게 좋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요, 김대중, 노무현, 안철수 이 세 세력과 한국노총, 시민단체가 연합해서 창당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구성원들에 대해서 충분한 소통을 해서 의견의 일치를 볼 때 해야지, 반대하면은 그건 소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새정치민주연합 박지원 의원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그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의 대법원 선고 공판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 결과 보시면서 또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
글쎄요, 대법원의 최종 판결은 어떤 면이든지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존중해야 되고,
네, 그러나 제가 법률적 지식이 충분하지 않습니다만은 통진당 해산에 대해서 대법원의 견해와 헌법재판소의 견해가 약간 다르다, 이런 지적을 보고 조금 더 검토를 해봐야겠습니다.
예. 예.
저는 법사위원으로서 조금 더 연구를 하고 학자들로부터 의견을 받아가지고 법사위에서 한번 의견을 개진하려고 합니다.
아, 차후에 더 검토가 필요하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연말정산 문제가 굉장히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만약 이 당대표가 되신다면 이 법인세 인상 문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건 근본적으로 박근혜 정부가요, 서민 증세를 머릿속에서 지워야 됩니다.
예.
그리고 부자 증세를 해야 됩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부자 증세, 부자 일 퍼센트에 대한 증세안에 대해서 미국에서 얼마나 좋은 호응이 있습니까?
예.
이런 얘기를 하면은 박근혜 정부나 보수층에서는 프랑스 올랑도 대통령의 부자 증세가 실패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예.
사실 우리는 부자 감세한 법인세, 종부세만 환원하더라도 이러한 문제가 해결됩니다. 어떻게 서민의 담배값 올리고 이제 소주값도 올리겠다는 것 아닙니까?
예.
이런 서민 증세를 통해서 월급쟁이의 그 십삼을 보너스를 십삼을 세금 폭탄으로 하려고 하니까 이런 꼼수가 있기 때문에 국민은 분노하고 서민은 억울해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에서는 서민 증세 없을 것이고 또한 경제 살리기 위해서 법인세 인상할 수 없다는 입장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저는 그러면 보, 저, 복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증세 없는 복지 없습니다.
예.
부자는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지금 구라파나 미국 보십시오. 국가 재정이 어려우면은 대기업 회장들이 자기들이 세금 더 내겠다 이렇게 말씀들을 한단 말이에요.
예.
우리나라 대기업들 자기들이 더 세금을 낼 테니까 서민을 위해서 정부가 잘해주라 이런 말 한 사람 있습니까?
예.
따라서 저는 부자 증세를 그렇게 무리하게 하자는 게 아닙니다.
예.
법인세만 환원하고 종부세만, 그리고 부자에게 증세를 하는 것은 큰 무리가 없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대표가 되시면 법인세 인상 문제 등도 손질을 보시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박근혜 대통령 머리에서 서민 증세라는 생각을 지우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의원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의 경영 앞으로도 기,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당대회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박지원 후보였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문재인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